몸에 좋고 맛도 좋은 재료를 모아 모아서 육수통으로 직행. 여기에 비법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예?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특별 비법 육수인데요.
비법 육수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홍게살을 집어넣고, 여기다가 이제 홍게살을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꽃게를, 이제 꽃게 말고 이걸 홍합, 홍합 다진 거를 여기다 집어넣고, 그런 다음에 국물은 육수는 제가 가르쳐 줄 수는 없고, 그 대신 이 속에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홍합? 홍합짬뽕 한 그릇을 위해 수없이 많은 재료가 필요했습니다.
이거 놓으면 이거 우러나요, 이거.
그것은 바로
마른 홍합, 마른 거.
어...
마른 홍합하고, 이거 새우, 어? 새우하고, 예, 예.
다른 홍합과 이 새우로 육수를 만들어내고,
육수는, 그렇죠. 이 육수 자체는 안 되고, 이거를 통에다 집어넣다가 홍합 맛을 우러내가 따로 집어넣죠.
어, 어, 어.
속에 들어가는 거. 마른 홍합.
사장님 너무 조금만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홍합, 마른 홍합, 새우, 그리고 어떤 게 들어가야지 다시마 또?
예, 예. 뭐, 다시마, 다시마, 파, 생강, 어?
또 이렇게 만들면 저도 입맛 낼 수 있을까요?
낼 수 있죠.
아, 정말요?
전 낼 수 있죠.
다 알려주신 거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다 알려준 거죠. 뭐, 그것도 맞는 계절, 계절에 맞는 야채, 뭐, 청경채가 좋으면 청경채를 사용하고, 그때그때 얼갈이가 싱싱하면 얼갈이 사용하고, 모든 걸 그때그때 맞는 제철 과일, 제철 야채를 사용하고 있어요.
홍합짬뽕으로 가는 길 아직도 멀고 멀었으니 이렇게 재료도 많고 지킬 것도 많으니 엄두나 낼 수 있을까요? 홍합짬뽕에 홍합만 들어가느냐? 아니죠. 싱싱한 오징어도 듬뿍 아끼지 않았는데요. 아, 지금 보니까 정말 천연 재료로 맛을 내시네요.
예, 예, 과연 그래야죠. 왜냐면 이 홍합 자체도 이, 어, 조미료 역할을 하고요. 이 새우 자체도 조미료 역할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굳이 그냥 간을 따로 우리가 또 칠 필요가 없죠. 그냥 천연, 천연 그냥, 그냥 그 자체로 먹으면 되죠.
한국인이 좋아하는 매콤한 국물이 무르익을 때쯤 거침없이 전격 투어하는 오늘의 주인공 홍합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네 번을 볶아야 돼요.
네 번이요?
네 번 정도 볶아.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번을 볶아야지. 그래도 그 손님을 조금만 치를 수 있어요.
아, 야, 이거 손님 맞을 준비하시면 정말 바쁘시겠어요.
아, 바쁘죠. 정신 하나도 없죠.
보통 점심시간만 하루에 나가는 홍합짬뽕이 약 삼백 그릇 정도. 하루하루가 전쟁과도 같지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지금이 사장님의 가장 행복하시대요.
제가 아는 선배들이 보면요, 호텔에 보면 큰 주방장을 해가지고 나와서 장사를 하면 다 망해요. 왜 망하겠어요? 나가서 자기는 호텔식으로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호텔에, 호텔에 가면 종류가 많잖아요. 호텔에 가면 저 같은 경우 고기 하나하고 한 백 가지는 요리를 해요. 근데 현실에 맞지 않잖아요. 내가 장사를 하면 현실에 맞, 맞지 않아요. 왜냐? 내가 장사를 하게 되면 손님들이 그렇게 많은 가짓수를 안 시켜 먹어요. 그러면 이것저것 이것저것 물건을 사다 놓으면 지출이고 유통기간 지나가고 그래서 낭비예요. 작은 집이면 작은 중국집은 자기 집 맞게 나의 브랜드를 꼭 하나는 있어요. 이 집은 뭐가 잘해? 이 집은 가면 이거 잘해. 저 집은 뭐가 가면 저거 잘해. 그러면 강남에서 오고 여의도에서 오고 일산에서 여기까지 와요. 왜 오겠어요? 다른 데 가면 홍합짬뽕이 전문집이 없기 때문에 여기 오는 거예요.
제가 그토록 기다리던 시간이죠?
홍합짬뽕 맞아요? 네. 아니, 무슨 홍합 산 같아요. <laughs> 진짜 푸짐하죠? 자,
탱탱하게 살오른 홍합, 그 맛을 안 볼 수가 있겠어요? 입에 넣자마자 느껴지는 쫄깃함.
음, 어머, 어쩜 이렇게 쫀득쫀득한 게요. 신선함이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아요.
와, 얼큰한 국물 맛은 또 어떻고요?
어, 이야, 정말 가슴속에 뻥 뚫리면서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푸짐한 홍합짬뽕 한 그릇에 하루의 피로까지 싹 가시는 느낌이었는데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오, 짬뽕 아니에요. 보약이에요, 보약. 어,
홍합짬뽕의 푸짐한 양만큼이나 마음씨 또한 넉넉한 사장님. 홍합짬뽕으로 거둔 수익금 중 일부를 지속적으로 좋은 일에 기부를 해온 것인데요.
좋은 일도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제 저는 저는 하는 이유는 제가 뭐 장사가 안 돼서 그런 것도 아니고 제가 홍합짬뽕이 너무 잘 되니까 그래서 이, 이 기회를 잡아서 이 홍합짬뽕하고 백 원씩 같이 하자.
네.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 협회에 전화 오면 기부하고 노인복지에서 전화하면 한 구자 넣어달라면 전화하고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해나가요.
아,
이렇게 얼마 얼마 해가지고 몇 그릇은 몇 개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나가요.
이야.
사장님이야말로 진정한 나눔의 정을 아는 소상공인이었습니다. 작은 정성이나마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라도 간다.
아, 초등학교에 매년 책도 기증하시고 유치원에 장난감, 뭐 축구공. 와, 굉장히 좋은 일 많이 하세요.
아, 그래서 이 백 원의 힘이 그렇게 커요.
백 원의 힘이 모든, 모든 분을 다 도와줄 수 있더라고요. 백 원의 힘이.
야.
매주마다 쉬었어요. 근데 쉬지 않고 이제 첫째, 셋째는 하고 둘째, 넷째는 쉬고 이제 정립하는 거 막 그 불어나는 거 그 보고 싶어서 그래서 쉬지 않고 열심히 정립하고 있어요.
야, 아마도 이런 마음 때문에 더 홍합이 맛있고 사람들한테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그 손님들이 그래서 일부러 더 먼 데서 제가 좋은 일을 한다 그래서 일부러 와서 팔아주는 것 같아요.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만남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상공인들의 희망 전도사 이홍구 컨설턴트가 함께했습니다. 식당 내부를 꼼꼼히 살펴보고 사업 방침까지 많은 대화를 나누었는데요.
그래서 그 생각하면서 이제 백 원씩 기부하기.
과연 전문가의 눈에 비춰진 이곳의 성공 요인은 무엇이었을까요? 갑자기 미소를 짓는 이홍구 컨설턴트.
네? 아니, 좀, 이 좀, 좀 놀랐어요. 어, 그러니까 그, 일반 이제 중국집들이 왜 유명한 데들이, 장안에서 유명한 데들이, 그러니까 뭐 프랜차이즈도 있잖아요. 한두 군데 있는데, 이렇게 그 독립 창업을 하셔가지고 작은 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실 줄 서서 먹는 모습들이, 어, 실제로 이제 인테리어가 되게 좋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 줄 서는 모습, 어, 또 이렇게 그 언론에 나온 것들을 벽에 붙임으로 해서 이것보다 더 좋은 인테리어가 사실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그 크게 돈 들이지 않고 인테리어도 할 필요도 없고 꼭 먹고 알 먹고 아주 장사 잘 하시는 분 같아요. 아, 대단해요. 이렇게 대표 메뉴를 만듦으로써 이 가게를 어떻게 보면 그, 어, 홍합짬뽕으로 알림으로 해서 손님들을 많이 이제 이끈다라는 점, 그러니까 대표 메뉴가 있다는 점에서 이 집의 장점으로 그렇게 꼽을 수 있습니다. 중식당 그러면 좀 지저분한 곳, 이렇게 많이들 이제 생각하고 평가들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그 주방을 닫혀놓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뭐 좋은, 그러니까 맛있다라는 소문이 많이 나서 손님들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신뢰를 주기 위해서는 주방을 오픈식으로 만들어 놓는 것도 현재의 맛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맛도 좋고 또 청결도 하다. 어, 이런 점만 더 부각이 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